자, 우선 덱을 장비하랍니다. 뭐 이렇게 일람이 많아. 확인하시겠습니까? 자, 현재 제가 갖고 있는 덱은 두 개고요. 이게 장비가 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카드 목록을 볼 수 있어요. Y를 눌러서 어디 봅시다. 맥스레이더가 레벨 7, 2400. 여기 상급. 상급이 왜 이렇게 많냐? 그리고 4급. 첫 번째 덱은 일단 마법 함정만, 아니죠. 마법 함정이 없는 거죠. 몬스터만 있는 덱이고, 그 다음에 지금 방금 받은 두 번째 덱. 아, 여기는 밑에 마법 함정이 좀 있네요. 다 마법사 계열인데? 얘는 드래곤이야. 얘도 드래곤이고. 일단 그냥 가보죠. 자, 덱에서 방금 레시피를 확인한 거고, 듀얼에서 사용할 덱을 장비하라고 하는군요. 최대 10개까지 장착 가능. 이게 지금 장착되는 거지. 오케이. 2번을 장착. 이 덱을 장착. Protector 설정, 듀얼 필드 설정, 오, 데키 설정. 여러 가지 설정되는 게 맞나 보네. 일단 이거 1은 버려.
はい。ラッシュデュエルです。
자, 덱을 선택해서 가위를 선택. 이번에도 선공을 선택하십시오.
お次はイロハのロ。魔法とトラップについてのお稽古です。参ります。
魔法、トラップ。うん、頑張るよ。ラッシュデュエル。
ラッシュデュエル。
先行は僕だね。スピリットドロー。
자, 드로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마법 함정이 하나씩 패에 들어있고요. 이번엔 라이프가 2000이네, 이번엔. 스펠 아처를 소환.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다크 소서를 소환.
モンスターを召喚するよ。
다크 소서러가 마법사 중에서 지금 공격이 제일 높죠. 1500. 마검사 엔세라를 어드밴스 소환.
モンスターを一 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세트 아래네요.
カードを伏せるよ。
세트.
カードをセットするよ。
Turn end.
よし、ターンエンド。
参ります。私のターン、ドロー。モンスターを召喚。モンスターを召喚。
거기다 공격 표시인가 보니까 어드밴스 소환용인가 보군요.
モンスターを1体リリースしてアドバンス召喚。
오, 공격이 높은 거 나왔어요.
カードをセット。カードをセット。バトルに参ります。
자, 상대가 공격을 선회했습니다. 카드 효과를 발동하겠으니까 이 발동한다 밖에 안 눌러지네 지금. 쓰세요.
させない。トラップ発動。
モンスターで攻撃でございます。
何の。ターンエンド。
よーし、僕のターンだね。ドローだ。
다섯 장 들어! 오케이, 좋아요. 역전 가능하겠어. 효과 발동!
魔法カード発動。
효과는 필드에 마법사족이 있을 때 마법 함정 한 장을 파괴하는 거죠? 한 장 더 발동.
魔法カード発動。
아직 몬스터 소환 안 했는데 발동하라고?
このデュエルで僕は強くなる。
어차피 라이프 제로 만들 수 있고요.
モンス ター で攻撃。
何の。
다이렉트 어택이다!
このデュエルで僕は強くなれたよ。ダイレクトアタック。よし、いろはのロクリア。ラッシュデュエルって面白い。
お見事です。なかなかのお手前。
자, 이번엔 효과 몬스터를 4장 얻었어요. 다 이거는 알고 있는 거고요. 나머지 3장은 new네요. 카드 이펙트가 러쉬 레어 같은데?